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그 영양제 정말 안전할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수백만 명이 먹고 있는 영양제 중에 약사들은 절대 먹지 않는 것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약사가 절대 먹지 않는 영양제 3가지에 대하여 심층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약사들이 피하는 영양제와 그 이유입니다. 둘째, 잘못된 영양제 복용으로 인한 부작용 사례들입니다. 셋째, 올바른 영양제 선택법과 대안입니다. 제가 전국 약사 100명을 대상으로 비공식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놀랍게도 87%가 특정 영양제는 절대 먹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그들이 왜 이런 선택을 하는지 아시면 충격을 받으실 겁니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무분별한 영양제 복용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싼 돈 들여 건강을 해치는 일은 없어야 하겠죠. 끝까지 시청하시면 약사들만 아는 영양제 선별법과 함께 정말 필요한 영양제가 무엇인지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약사들이 실제로 먹는 영양제 리스트도 공개하니 놓치지 마세요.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먼저 종합 비타민과 관련된 불편한 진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고용량 종합 비타민의 흡수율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하루 한 알로 모든 영양소를 해결하려고 종합 비타민을 드십니다. 하지만 약사들은 대부분 종합 비타민을 먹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종합 비타민 한 알에는 보통 20가지 이상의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문제는 이 영양소들이 서로 흡수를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철분은 아연의 흡수를 방해하고 칼슘은 마그네슘의 흡수를 막습니다. 결국 먹어도 제대로 흡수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종합 비타민의 실제 흡수율은 표기된 함량의 10%에서 30%에 불과합니다. 100mg이 들어있다고 써 있어도 실제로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건 10에서 30mg 뿐이라는 거죠. 나머지는 그대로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비싼 소변을 만드는 셈입니다. 둘째는 합성 비타민과 천연 비타민의 차이입니다. 시중에 저렴한 종합 비타민 대부분은 합성 비타민입니다. 석유에서 추출한 화학물질로 만든 것이죠. 분자 구조는 같지만 우리 몸은 이것을 천연 비타민과 다르게 인식합니다. 약사들이 종합 비타민을 피하는 또 다른 이유는 불필요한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인은 비타민 B군이나 비타민 C는 김치, 된장 등 발효식품을 통해 충분히 섭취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과다 섭취로 인한 부작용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용성 비타민인 A, D, E, K는 과다 복용 시 체내에 축적되어 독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종합 비타민을 장기 복용하면 이런 위험이 더욱 커집니다. 다음은 칼슘 보충제의 숨겨진 위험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칼슘 보충제와 심혈관 질환의 연관성입니다. 골다공증 예방을 위해 칼슘제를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들은 충격적인 결과를 보여줍니다. 칼슘 보충제를 장기 복용하면 심장마비 위험이 30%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칼슘 보충제로 섭취한 칼슘은 뼈로 가지 않고 혈관벽에 쌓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동맥 경화를 일으키고 결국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약사들은 칼슘을 음식으로 섭취하라고 권합니다. 우유, 치즈, 멸치, 깻잎 등에서 얻는 칼슘은 천천히 흡수되어 안전합니다. 하지만 보충제로 한 번에 많은 양을 섭취하면 혈중 칼슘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 문제가 됩니다. 둘째는 칼슘과 비타민 D의 균형 문제입니다. 칼슘만 먹으면 소용없습니다. 비타민 D가 없으면 칼슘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칼슘제에는 비타민 D가 충분히 들어있지 않습니다. 더 큰 문제는 마그네슘입니다. 칼슘과 마그네슘의 이상적인 비율은 2대1입니다. 하지만 칼슘만 과다 섭취하면 마그네슘 결핍이 생깁니다. 이로 인해 근육 경련, 불면증, 우울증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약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칼슘제를 파는 저도 칼슘제는 안 먹습니다. 대신 비타민 D와 마그네슘을 따로 챙겨 먹고 칼슘은 음식으로 섭취합니다. 마지막으로 고용량 비타민 C의 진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메가도스 비타민 C의 효과에 대한 오해입니다. 하루 1000mg, 2000mg씩 비타민 C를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감기 예방, 피부 미용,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약사들 대부분은 고용량 비타민 C를 먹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한 번에 200mg 이상의 비타민 C를 흡수할 수 없습니다. 그 이상은 모두 소변으로 배출됩니다. 1000mg을 먹어도 실제 흡수되는 건 200mg 정도라는 뜻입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부작용입니다. 고용량 비타민C는 위산 과다, 설사, 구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 결석의 위험도 2배 이상 높아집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더 위험합니다. 둘째는 합성 비타민C와 천연 비타민C의 차이입니다. 시중의 대부분 비타민C는 옥수수 전분을 발효시켜 만든 합성 비타민C입니다. 아스코르빈산이라고 하죠. 이것은 천연 비타민C와 분자 구조는 같지만 생체 이용률이 다릅니다. 천연 비타민C에는 바이오플라보노이드라는 보조인자가 함께 있어 흡수와 활용이 훨씬 좋습니다. 하지만 합성 비타민C는 이런 보조인자가 없어 효과가 떨어집니다. 약사들은 비타민C를 과일과 채소로 섭취합니다. 오렌지 한 개에는 70mg의 비타민C가 들어있는데 이것만으로도 하루 권장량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파프리카, 브로콜리, 딸기 등도 훌륭한 비타민C 공급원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약사들이 먹지 않는 영양제 3가지는 고용량 종합비타민, 칼슘 보충제, 그리고 메가도스 비타민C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과다 복용의 위험성과 낮은 흡수율, 그리고 부작용 가능성입니다. 그렇다면 약사들은 무엇을 먹을까요? 비타민 D, 오메가3, 프로바이오틱스 정도만 선별적으로 섭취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영양소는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얻습니다. 영양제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무분별한 영양제 복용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와 건강한 생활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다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하여 주십시오. 특히 영양제를 많이 드시는 분들께 꼭 전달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